귀먹고 어눌한 사람을 고쳐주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7장이고 다음 장에 가면은 또 소경을 고쳐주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리고 8장 18절에 가면 주님이 제자들을 이렇게 책망하시는 말씀이 나오죠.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오늘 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장애인을 고치신 이적이나 8장에서 소경을 고치신 이적이 실은 이들의 육체적인 장애뿐 아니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혀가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오늘 우리들의 정신장애, 영적인 장애까지도 겨냥하고 있다는 말씀이죠. 오늘 주님의 이 표적을 통해, 오늘 주님의 이 이적을 통해 우리들의 눈도 우리들의 귀도 우리들의 혀도 뚫리고 풀리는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당초에 주님도 그걸 겨냥하셨습니다. 자, 그럼 주님이 귀 멀고 말 더듬는 장애인을 어떻게 고치셨는지 구체적으로 그 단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어떻게 하셨다고요? 따로 데리고 가셨다고 합니다. 33절 상반절 보십시오. 33절 상반절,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귀먹고 말 더듬는 장애인을 무리로부터 불러내사 따로 만나주셨다는 겁니다. 주님은 언제나 이렇게 하시죠. 주님은 개별 면담을 하십니다. 단체 면담은 사절하십니다. 늘 개인적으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귀먹고 말 듣는 장애인을 주님이 굳이 무리로부터 격리시켜 따로 만나 주셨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이 만나고 싶으시면, 정말 주님을 만나서 내 장애를 고치고 싶으시다면 주님을 개별 면담하십시오. 개별적으로 만나십시오.
요 다음 장 8장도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그 소경 나오는, 소경 고쳐주시는 얘기, 맹인이 나오는 얘기도 똑같습니다. 8장 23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그 사람만 데리고 마을 밖으로 나가셨다는 겁니다. 가끔 그렇게 말하는 분 있잖아요. 우리 집사람이 열심히 믿으니까 나는 집사람 덕에 구원받을 거라고, 천국 갈 거라고. 그런 법은 없습니다. 아내가 아무리 잘 믿어도 아내 치맛자락 잡고 천국 갈 남편 없고, 남편이 아무리 잘 믿어도 남편 바지가랭이 잡고 천국 갈 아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남편도 아내도 다 일개인일 뿐입니다. 부모가 아무리 잘 믿어도 그 부모 덕에 천국 갈 자식은 없습니다. 물론 부모가 잘 믿고 남편이 잘 믿고 아내가 잘 믿으면 한 가정이니까 좋은 영향을 미치죠. 덕을 끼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자기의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겁니다. 다 따로따로 주님을 만나서 마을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눈이 열리고 귀가 트이고 혀가 풀립니다. 다음은 또 어떻게 하셨죠? 이제 무리에서 이제 격리시켜서 따로 만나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믿음을 고무하셨다고 합니다. 33절 하반절 보십시오. 33절 하반절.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특이한 장면입니다. 좀 이상하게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귀먹고 말더듬는 장애인의 믿음을 자극하시기 위한 스킨십입니다. 주님은 이런 접촉을 통해서 그 장애인의 믿음을 자극하신 겁니다. 촉진하신 겁니다. 말을 들을 수 없었기 때문에 손가락을 그의 귀에 넣으신 거예요. 그런 어떤 신체적 접촉을 통해서 그 장애인과 소통하신 겁니다. 혀가 굳어져서 말을 못했기 때문에 혀에 손을 갖다 대신 겁니다.
주님이 양 귀에 손가락을 넣는 순간 그 장애인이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아, 이제 주님이 내 귀를 뚫어주시는가 보다. 주님이 그 말 더듬는 사람의 혀에 손을 댔을 때 그 장애인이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아, 이제 굳은 내 혀를 주님이 풀어주시나 보다. 잔뜩 기대에 부풀었을 거 아닙니까? 그 순간. 믿음을 가졌을 거 아닙니까? 이제 주님이 나를 살려주시나 보다. 이제 나를 주님이 구해주시나 보다. 그런 접촉을 통해서, 그런 스킨십을 통해서 믿음을 자극하고 촉진한 겁니다. 8장에 나오는 소경을 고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안수하셨다고 합니다. 똑같은 효과를 노리신 겁니다. 소경의 눈에 주님이 손을 댔으니까 얼마나 기대에 부풀겠어요. 이제 내가 살았구나. 이제 주님이 나를 고쳐주시는구나. 얼마나 그 믿음이 간절했겠습니까? 믿음을 자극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이 없는 곳에는 기적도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는 곳에는 이적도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능력과 내 믿음이 만날 때 거기에 놀라운 시너지가 발생합니다. 거기에서 기적이 발생합니다. 오늘 본문이 이제 7장인데 바로 앞장인 6장 5절 이하를 보면 주님이 자기 고향에서는 이적을 행하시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적을 행하실 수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향 사람들이 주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마태복음 13장 58절도 이렇습니다. 저희 믿지 않음을 인하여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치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믿지 않는 곳에는 왜 기적이 안 일어납니까? 믿지 않는 곳에서는 왜 주님이 이적을 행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곳에는 기적이 일어나 봐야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는커녕 도리어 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덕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곳에는 주님이 기적을 행하셔봐야 오히려 화가 될 뿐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주님이 살려주신 이적을 행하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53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날부터 저희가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죽은 사람을 살려줬는데도 그 사건을 본 유대인들이 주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믿음이 없는 곳에서는 이적이 오히려 이렇게 주님의 신변을 위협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자주 그러셨잖아요. 어떤 이적을 베푸시고 나가서 절대 얘기하지 마라. 우리가 생각할 때는 상식적으로 선전해라, 널리 전파해라, 이제 그렇게 당부를 하실 법한데 주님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 믿음이 없는 곳에는 그게 도움이 안 됩니다. 덕이 안 됩니다. 오히려 화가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욕이 됩니다. 누가 됩니다. 이적은 반드시 믿음이 있는 곳에서 발생합니다. 주님의 권능과 우리의 믿음이 만나야 비로소 놀랍고도 아름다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 모두에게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고 하나님께도 영광이 됩니다. 그게 이적의 법칙입니다. 기적의 공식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의 영적인 장애, 정신적인 장애, 육체적인 장애가 치유되기를 원하십니까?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음 없이는 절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또 이적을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눈이 열리고 귀가 트입니다. 혀가 풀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늘을 우러러 보셨다고 합니다. 하늘을 우러러 보셨다. 무슨 뜻이죠? 기도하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늘을 우러러보는 자세는 유대인들의 아주 전형적인 기도의 자세죠. 34절 상반절 보십시오. 오늘 본문 34절 상반절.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셨다. 이 탄식이라는 말은 원어로는 신음입니다. 신음하셨다. 불쌍한 표정을 지으며 하늘을 우러러 신음하듯 주님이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무한한 장애인에 대한 무한한 연민을 가지고 신음하듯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아주 절절히 기도하셨다는 뜻이죠.
기도 없는 이적은 없습니다. 이적이나 기적은 절대 실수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기도의 열매입니다. 기도의 결과입니다. 그것도 신음 같은 절절한 기도. 주님도 귀멀고 어눌한 장애인을 고치시기 위해 이렇게 신음하듯이 기도하셨습니다. 가족이나 또 자신이나 혹은 친지나 이웃을 위해 기도하실 때, 특별히 환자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주님처럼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신음하듯이 기도해야 합니다. 무한한 동정심, 무한한 연민을 가지고 절절히 기도하셔야 합니다. 건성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형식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도 이렇게 하늘을 우러러 신음하듯 기도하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야 우리의 병이 낫고 장애가 고쳐집니다. 기도는 축복의 통로다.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기도라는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내게 전달되니까 기도는 축복의 통로다는 말이 맞습니다. 기도는 축복의 통로일 뿐만 아니라 이적과 기적의 통로입니다. 하나님께는 기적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 많은 하나님의 기적이 내게 전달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라는 파이프라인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라는 통로를 통해 이적과 기적이 내게 전달이 됩니다. 진심으로 영적인 장애, 정신적인 장애, 육체적인 장애에서 노연하기를 원하신다면 꼭 기도하셔야 합니다. 정말 주님처럼 이렇게 기도하시면 반드시 우리에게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에게도 기적이 전달이 됩니다. 주님이 지금 시범을 보이신 겁니다. 모범을 보이신 겁니다. 샘플을 제시하신 겁니다.
주님처럼 신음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귀가 열리고 혀가 풀리고 눈이 뜨입니다. 보십시오. 주님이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시며 에바다, 열리라. 그러자 곧 그의 귀가 열렸다는 거예요. 그의 맺힌 혀가 풀렸다고 합니다. 정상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이 다 놀랐다고 하잖아요. 부디 주님을 꼭 개인적으로 만나십시오. 그저 단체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로 안도하지 마시고 1대1로 주님과 만나십시오. 또 주님이 나의 모든 병과 장애를 고쳐주신다고, 고쳐주실 수 있다고 확신하십시오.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신음처럼 기도하십시오. 이 공식을 우리가 충실히 따르면 반드시 우리에게도 놀라운 이적과 기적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